자, 오늘은 새로운 버전 전투팰 종결 티어 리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저번에도 이런 영상 하나 올렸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팔월드의 상황 자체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아, 새로 만들어야겠구나 라는 걸 느껴가지고 새로 만들게 됐습니다. 어쨌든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S급에 들어갈 만한 친구 단 한 명입니다. 바로 샤키드. 사실상 팔월드에 있어서 제일 성능이 좋은 팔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 게 패시브에 달린 플레이어의 공격력 증가 때문인데 이 능력이 보유하고 있기만 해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플레이어의 status 포인트를 공격력에 투자를 하고 돌격지휘자가 달린 샤키드 사농축해서 그거 네 마리 낀 다음에 남은 한 자리는 탈 것 하나 끼고 총 쏘고 다니는 게 사실상 제일 셉니다. 팔이 아니라 샤키드 네 마리 낀 인간이 제일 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샤키드가 좋은 이유가 뭐 전설, 뭐 희귀 달고, 뭐 사나움 운바 달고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돌격지휘자 하나만으로도 충분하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욕심을 내신다면 뭐 철옹성의 책사를 추가로 달아두시던가 거기에 추가로 또 욕심을 부린다 하시면은 광산관리자 같은 플레이어에게 도움이 되는 스킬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샤키드는 레벨이 낮고 애가 엄청나게 많이 분포되어 있는 지역이 있기 때문에 사농축을 하기에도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그래서 거의 유일무이한 S급 팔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다음으로는 A급인데 빙천마랑 그레이섀도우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친구들은 유일하게 속성 부여랑 공격력 증가를 같이 부여해주는 팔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보통 속성만을 부여하는 팔들 있죠. 뭐 적토조나 파이린 등등 있는데 단순히 플레이어의 공격에 속성 부여만 해주지만 그레이섀도우랑 빙천마의 경우에는 속성 부여함과 동시에 공격력 증가까지 붙어 있어서 사농축우랑 그레이섀도우 혹은 빙천마에다가 샤키드 네 마리 쓰시면은 탈것도 확보하고 공증, 속성 부여까지 전부 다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경우에는 패시브를 돌격지휘자 하나 달아주신 다음에 이속 관련 스킬 붙여주시면 됩니다. 빙천마 사농축 한 마리, 그레이 사농축 한 마리에다가 샤키드 사농축 네 마리면은 빙천마랑 그레이섀도우 돌려 써가면서 거의 모든 보스들 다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이 B급인데 바로 적토조랑 파이린 정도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왜 적토조랑 파이린이 들어가느냐? 이 친구의 경우에는 탑승 시에 화속성을 부여해주는 팔인데 다른 속성 부여도 많아요 사실. 근데 왜 적토조랑 파이린만 특별 취급을 하냐 하면은 우선 탈 수 있다는 것, 이게 제일 큰 장점입니다.
적토조의 경우에는 날탈이기 때문에 적토조 플러스 사 샤키드 운영이 가능하고, 파이린의 경우에는 날지는 못하지만 지상 탈 것 중에서 이속이 탑급이기 때문에 속성부여 플러스 탈 것이라서 마찬가지로 파이린 플러스 사 샤키드 운영이 가능합니다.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돌격지휘자랑 이속 관련 스킬 패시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B급에 또 들어갈 만한 게 마호가 있습니다. 불마호고 오십 번대에 있는 마호가 아니라 넘버링 칠십 번대에 있는 마호입니다. 마호가 두 마리가 있어요. 착각하시면 안됩니다. 일단 전설, 운바, 사나움, 희귀 이게 제일 좋고요. 희귀를 붙이는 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염제를 대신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 사농축을 때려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화속성을 부여해주는 펠이고 탑승이 불가능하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굉장히 뛰어난 에이아이를 가지고 있고 몸집이 작기 때문에 전투 중에 얼타는 일이 없고요. 버그도 잘 안 뜹니다. 이 친구를 몸빵으로 세워놓고 전투를 그냥 아예 맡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이 친구 소환해놓고 몸빵으로 세워놓은 다음에 옆에서 총질이 가능하다라는 게 제일 좋은 장점입니다. 근데 단점도 있어요. 이 친구는 탈 수 없기 때문에 마호랑 탈 것 그리고 샤키드 세 마리를 가져가야 되고요. 샤키드를 세 마리를 채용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총질하는 데미지는 약해진다는 게 단점이 돼요. 스킬의 경우에는 씨앗지뢰는 필수적으로 배워주셔야 되고요. 나머지 두 스킬의 경우에는 라인 썬더랑 독화살이 제일 좋은데 여러분들이 염제를 달아주셨다면 화속 스킬을 써주시면 됩니다. 씨앗지뢰는 필수 채용이에요. 그렇다면 왜 씨앗지뢰가 필수냐 하면 풀속성 스킬로 적을 공격 시에 확률적으로 속박에 걸리게 됩니다. 이때 화속성으로 공격을 하면은 데미지가 두 배로 들어가기 때문에 씨앗지뢰 뿌리고 속박 걸렸을 때 총질하면은 데미지를 어마어마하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호 전설을 다는 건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버드래곤이랑 빙천마 혹은 제트래곤을 교배시켜서 전설 적토조를 뽑아주시고요. 큐롤리스랑 적토조를 교배해서 전설 밀카오, 그리고 큐롤리스랑 밀카오를 조합해서 전설 불마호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전설 적토조랑 전설 마호 둘 다 얻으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B급은 이 정도면 됐고 C급에 이제 다크 위스프 제노그리프가 들어가게 됩니다. 다크 위스프의 경우에는 평범한 방법으로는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보스 glitch 쓰셔가지고 빅터와 제노그리프 잡아주신 후에 제노그리프랑 빅터랑 교배시켜서 다크 위스프를 배운 제노그리프를 얻으시면 되고요. 사실 이 아래로는 다 고만고만합니다. 여러분들이 키워주고 싶은 거 키워주시면 되는데 그나마 쓸만한 팔들 추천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팔라디우스. 팔라디우스가 왜 들어가냐면은 이 친구는 돌진 중에 모든 공격을 오른손에 든 방패로 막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고평가를 받고 있고, 그리고 릴린도 쓸만해요. 에이치피 회복이라는 아주 귀한 파트너 스킬을 가지고 있고요. 초판다랑 플로리나 교배시켜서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아누비스 정도 들어갈 수 있겠네요. 제트래곤이랑 다크울프 교배시켜서 전설 패시브가 달린 아누비스 뽑아주신 다음에 기존 아누비스에 지제 달려있잖아요. 그 지제 아누비스랑 전설 아누비스 교배시키면은 전설 지제 아누비스를 뽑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어느정도 쓸만하고, 여러분들이 욕심이 나신다면은 사나움, 운바 뭐 이런 거 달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전룡맨도 들어갈 수가 있겠네요. 전기속성 딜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헤로롱이랑 일렉판다 교배시켜서 만들 수가 있고, 우리가 앞서 만든 전설 아누비스 있잖아요. 그 친구랑 그린모스 교배시켜서 전설 초판다 만들어주고, 전설 초판다랑 괜찮은 패시브를 가진 썬도그를 교배시켜서 전설 일렉판다를 만들고, 헤로롱이랑 전설 일렉판다 교배시키면은 전설 전룡맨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레비드라인데, 이 친구도 전설을 달아줄 수가 있어요. 레비드라랑 주작이랑 교배시켜서 해왕 시바 만들어주고, 시바랑 주작이랑 교배시켜서 해왕 주작을 뽑아낸 다음에 전설 아누비스랑 해왕 주작이랑 교배시키면은 전설 해왕 레비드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루나퀸, 루나퀸은 그냥 릴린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냥 속성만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켄타나이트도 쓸만하고, 위에서 만든 전설 해왕 레비드라 있죠. 그 친구랑 주작을 교배를 시켜가지고 전설 시바 만들어준 다음에 마그마 카이저랑 전설 시바 배합하시면은 전설 마그마 카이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트래곤은 탈 것 겸 공격 겸 몸빵 겸 그냥 채용할 만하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티어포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는데 샤키드가 사기적인 성능을 뽐내고 있기 때문에 사농축 샤키드를 기반으로 한 빙천마, 그레이쉐도, 적토조, 파이린, 그리고 마호 이 정도가 높은 티어에 위치하고 있고, 그 아래로는 사실 그냥 낭만용으로 쓰는 겁니다. 샤키드를 채용한 트리가 제일 쓸만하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굳이 이제 높은 티어의 팔을 쓰지 않더라도 애정팔 하나 만드시고 스킬 좋은 거 배워주고 사농축 달고 패시브 종결 찍어주시면은 모든 컨텐츠 다 즐기실 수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 게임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